하이 하이 하이.
여기서 우리가 크로스로 크로스.
하이 하이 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 지나가야 된다. 네. 자, 안 지나 안 지나가면 어떻게 해야 돼? 안 지나가면. 물어볼게. 안 지나가. 너네들이 안 지나갔다.
초가 계속 갑니다.
초가 계속 가면 어떻게? 빨리 돌 바꿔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수, 박수. 야, 이거 중요한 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 오케이?
네.
오케이, 이제 숫자가 많이 가, 숫자가.
하이. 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엽이 베이스 밟아라.
와, 나이스. 와, 어려운 바운드인데.
샷.
색 하나 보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오케이. 고맙습니다. 좋다, 좋아. 힘이 살아있어, 힘이.
어, 몇 명? 오케이. 형이 거기 들어가봐. 수영이, 수영이 들어가봐. 베이스 안 들어갔어. 던지나 봐. 무조건 한 명 들어가니까 아무도 없어도 그냥 던져, 던지고 누군가 와서 잡아서 던지라. 오케이? 오케이.
타, 타, 타!
봐봐. 던지라니까 그냥 던져, 던져.
공이 안 잡혔어.
공이 안 잡혔어. 와.
에이. 어이.
오케이. 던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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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봐. 그렇지. 오케이.
오. 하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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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던져, 던져봐, 던져봐.
정신 차리자!
빅터! 영어를 못하니까. 빅터!
고양이 발음 잘해라!
키클리! 키클리! 어이!
아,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어, 태그해야지! 하나, 둘, 셋. 야, 투바운드! 투바운드, 투바운드! 하나, 둘, 셋, 황성빈 대답. 하나, 둘, 셋. 황성빈 대답! 오케이! 강주성 투바운드 눌러라! 그렇지! 그렇지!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아, 베이스! 보시면 돼요. 움직이
베이스! Yes, yes. 손실이지 지금. 제, 제 한국 사람 다 됐다.
저 오늘 사직 처음 온다잖아요.
전지훈련 삼 탄 같은 느낌.
네.
그쵸?
네. 근데 야구장 이제 공사 끝나고 바뀌어가지고 추워요, 한국.
음.
바로 광주 갈비찜.
갈비찜?
엄마표 갈비찜 살벌합니다. 한번 제육볶음하고 갈비찜 먹고 싶어요. 해놓을게.
아.
제가 맨날 어디 갔다 오면 해주세요.
아, 맞아, 사랑이야.
무조건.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먹고 쑥쑥.
아, 키 더 커야 돼요. 끝났다 했는데 병원 갔는데.
아, 병원 갔는데?
근데 그 어렸을 때 성장판 그거 검사하잖아요.
네.
팔십칠까지 큰다 했거든요. 조금 모자라요.
키가 얼마예요?
프로필 키요 아니면 실제 키?
어, 실제 키요.
팔십삼 점 오?
프로필은 뭐?
팔십오.
하루 보고 와이프 와서 기분 좋았습니다.
어머나, 머리 자르셨다. 하루가 이제 아빠 보고
낯가리는데요? 바로 울던데? 너무 슬펐어. 하루 지나니까 괜찮아지는데?
어, 하루니까 하루만 네, 적응을 다 했구나.
라임 진짜 지린다.
아, 든든하다. 오트먹.
어.
아, 못 알아본 것 같아서 멍, 약간 멍 때렸어. 이 사람 누구야? 약간.
어, 구승민 선수는 울었대요. 애기.
얘기해봤는데 그렇다고. <laughs> 승민이 형 놀라게 했나 봐요. 막 이렇게.
아.
전 조심히 다가가는데 계속 엄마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금방 웃, 다시 웃었어요. 근데.
아니요, 이틀 쉬었는데 더 힘든 것 같은데. 열심히 뛰고 열심히 던지고 열심히 들었어요.
네?
제가 모르다가 어젠가 사람들이 갑자기 뭐 지바롯데 유튜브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하더라고요.
네, 일본어 몰라요를 일본어로 하시면 어떡해요?
장난쳐갖고.
애기가 또 안 자고 또 있더라고요. 그 현관문 열자마자 이렇게 뛰어나온 거였죠. 아, 편지도 써놓고 집에 돌아와서
음.
좋다 뭐 그런 거죠. 안아주고 안아주고 뽀뽀하고 막.
아, 진짜요?
예.
눈물 조금 흘렸나요?
아, 눈물은 눈물은 안 났어요. 좀.
맛있는 거 좀 드셨어요?
예. 남의 국밥 먹었어요.
아, 근데 오자마자 국밥 먹었어요. 점심에 일어나서 혼자 쌍둥이 국밥. 오 점 만점에 사 점? 국밥 소믈리에니까 국물이니까 딱 보면 아니까.
아.
전 누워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아. 누워있다가 머리하러 갔다가 위에를 길러야 돼서 위에는 안 건들고 옆에 좀 치고 다운펌만 했어요. 지금 이 머리에서 뭘 하기가 애매해서 이상하죠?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주문을 했을까?
옆에만 그냥 다운펌, 다운펌만 해달라 해가지고.
그죠?
네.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여기 살짝 치고.
네. 머리 기를 거니까 옆, 여긴 놔두고 옆에는 좀 쳐가지고 다운펌 해달라 했죠.
디테일하시네요.
디테일까지 나온다고?
네네.
저는 서울에 있었습니다.
아.
본가 가서 엄마가 해준 밥 먹고 연어말이랑 그리고 베이컨 토마토 꼬치랑 등갈비랑 쭈꾸미, 매운 쭈꾸미, 귀국밥상이라고.
아, 귀국밥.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삼 년 먹었어요.
잠시만요. 어,
먹고 자라고 있으니까 계속 그렇게 먹어요.
아.
루틴 아닌데 좋아해서.
지우는 저 데리러 왔어요. 공항으로.
제가 아빠하고 달려와요?
아니 아니요. 그냥 다 있던데 그냥. 그냥 시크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던데 그냥. 아, 안녕 아빠 이러고.
아. 롯데자이언츠 정훈.
그 엘리베이터에서 막 사람 풀로 찼을 때 막 저녁 열 시에 아빠 야구 안 가? 이러고. 어? 저녁 열 시에 야구를 왜 가? 아 진짜 롯데자이언츠.
어제 방콕. 아 머리 자르러 갈 힘도 없더라고요. 쉬고 싶어가지고. 부산에서 쉴 때 잘 안 나가요. 아 그 영화 보고 왔어요. 영화 미키. 샤라웃 봉준호. 보면서 도대체 머리, 아 그러니까 좋은 표현으로 머리에 뭐가 들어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어, 네.
이 정도. 그냥 샤라웃.
아, 아, 샤라웃.
진짜 맞아요? 잤죠.
생각나는 음식 같은 거 없었어요?
삼겹살?
네?
어제 못 먹었어요. 먹으러 가죠 이제.
제일 처음 먹은 한국 음식이 뭐였어요?
자매국밥? 집밥 먹었어요. 집밥.
집밥 최고지.
네.
가족분들이 뭐라고 하셨어요? 아이고 우리 승엽이 잘 왔다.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고생했다고.
아 고생했다고. 지금 이렇게 키 재셨는데 몇 센치 나오셨어요?
팔십육이요. 줄었나 봐요 키가.
기분 좋지 않아요?
네. 기분 좋은 건 같고. 좋지 않을까요? 너무 높았던 공이 많았어가지고 빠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냥 건우야 여기 빨리 인터뷰 재밌거든요. 네? 재밌어요. 좀 활발하고 좀 재밌는 친구입니다. 저는 이제 이제 대타. 대타가 아니라 체인지. 활발하고요.
그지? 말도 잘하고 좀 약간 남자답죠.
조니.
아, 수비할 때는 그래도 포수니까 좋은 점이 많죠.
조니.
변화구 같은 거, 낮은 거 존이 많이 들어오고 장애 많이 높았던 거 잡아주잖아요. 그걸 치면은 장, 정타가 나오면 장타로 이어지는 게 많은데 낮은 공 정타는 플라이나 땅볼도 잘 되니까 수비할 때는 더 좋지 않나. 그래서 올해 전지훈련에서 내야 형들도 수비 많이 하고 다 데뷔를 했습니다. 대박 예감.
봤는데 너무 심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맞죠? 너무 심하게 나온. 김치찌개 먹었습니다.
아, 그러셨습니까?
네. 김치찌개에 계란 후라이를 먹었습니다.
종류가 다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일본어 하시나요? 어, 고기랑 김치랑 넣은 걸 먹었습니다.
어, 진짜 서울말 같았다.
저는 머리카락을 자르러 가보겠습니다. 내일 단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중요한 시간이다.
코치
아, 네.